힌트 줬던 것 같은데?
네.
네.
주셨는데
정사각형 한 변 길이가 10cm 정사각형 색칠한 부분의 넓이다. 얘 도형이 어떻게 생겨먹었는지 좀 봤으면 좋겠어요. 이거 무슨 도형이야?
뭐요? 그쵸.
색칠한 부분 무슨 도형일까?
8골.
활골 몇 개?
2개.
8개.
아, 8개. 네. 여기 하나.
두 개씩이니까.
두 개씩이니까.
두 개씩 있으니까.
활골 8개.
네.
그럼 활골 하나는 어떻게 구해볼까?
찍고.
이거를 이렇게 부채꼴로 만들어버리면 되냐 안 돼?
안 돼요.
안 돼. 이 길이 니들 못 구하잖아.
네.
여기 10cm야?
아니요.
아니요.
그건 아니잖아. 그럼 어떻게 그려야 될까?
이렇게.
이렇게 그려야지.
이렇게.
이렇게.
아, 네.
그러면 4분은 나오죠.
네.
그 직각삼각형 나오죠.
네.
네.
이 길이도 얼마야?
5cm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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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응? 그러면 넓이, 활골의 넓이 하나 구해볼게. 어떤 느낌으로 가면 돼? 부채꼴 넓이부터 구하면 되지?
네.
부채꼴 넓이는 어떻게? 파이 곱하기 r 제곱이지?
파이 곱하기 5 곱하기 5.
5 곱하기 5죠. 여기서 빼는 거죠?
네.
파이 r 제곱, 4분의 1 곱하기 얼마?
네, 360.
4분의 1이죠.
4분의 1.
여기서 빼는 거야?
네.
이렇게 6, 이거 6라는 거야. 이렇게 6라는 거.
네.
파이 r 제곱 곱하기 4분의 1. 그 다음 빼기 뭐 하면 돼?
2분의 1 곱하기
직각삼각형이죠? 2분의 1 곱하기 5 곱하기 5가 되겠지.
2 곱하기 5.
그럼 활골 하나 나오겠지.
네.
근데 그게 몇 개? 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개니까.
네.
이거 전체도 얼마 곱하면 돼? 8 곱하면 답 나오는 거야. 이게 식이에요, 이게 식. 그리고 이 식을 보고도 해석할 줄 알아야 된다. 무슨 말 하는지 이해가? 그 앞에 거 계산하니까 4분의 얼마? 25 파이.
25 파이.
여기는 어떻게? 2분의 25가 나오겠지. 전체에다 8을 곱하면 되는 거네. 분배해주면 어떻게 될까? 50 파이 마이너스 100이 나오겠지. 됐습니까?
네.
답 몇 번이에요? 5번입니다.